안녕하세요. 서울부민병원 스포츠재활센터 물리치료사 이동근입니다. 오늘은 어깨 인공관절 수술을 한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간단한 재활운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정인공관절과 역인공관절 수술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오늘 소개해 드릴 동작이 왜 필요하고 어디에 도움이 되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환자분들의 연령이나 컨디션에 따라 재활 강도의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은 연세가 있으신 환자분들도 집에서 가볍게 하실 수 있는 동작을 정인공관절 수술과 역인공관절 수술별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도 운동, 정인공관절이든 역인공관절이든 모든 인공관절을 수술한 후에는 각도의 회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각도에는 여러 방향이 있기 때문에 시기별로 환자별로 적절한 방향이 다를 수 있는데, 따라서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을 하신 후에 운동 방향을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들어 올리기. 먼저 장우산이나 골프채 등 긴 막대기를 준비해 주세요. 침대에 누운 후 수술한 쪽 손으로 막대기 끝을 잡고 팔꿈치를 피면서 반대쪽 손으로 막대기를 밀어 들어 올려주세요. 앉아서 해도 되는데 그 경우에는 몸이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안 밖으로 돌리기. 앞에 동작처럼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수술한 쪽의 손으로 막대기 끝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팔꿈치 각도를 90도로 만든 후 반대쪽 손으로 막대기를 밖으로 밀어주세요. 이번에는 정인공관절 수술을 한 분들을 위한 재활 동작입니다. 이 수술을 하셨다면 각도의 재활이 가장 중요한데, 앞에서 설명드린 각도 운동을 충분히 하신 후에 근력 운동으로 넘어오시면 좋습니다. 정인공관절 수술의 경우 원래 있는 근육의 힘을 제대로 살리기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 수술 후 많이 하는 재활 방법과 비슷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근육이 바로 견갑하근입니다. 견갑하근은 견갑골 안쪽에서 상완골 안쪽으로 붙어 있어 어깨뼈와 위팔뼈를 잇는 어깨 근육인데요. 어깨의 중심을 잡아주는 힘줄이어서 어깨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견갑하근의 중심을 두시고 운동을 하시면 결과가 좋습니다. 등척성 운동. 수술한 쪽 팔로 배 위에 큰 수건이나 베개를 놓은 후 쥐어짜듯이 눌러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팔 전체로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손 쪽으로 집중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5초간 유지해 주세요. 세라밴드를 이용한 저항운동. 세라밴드처럼 탄력이 있는 고무줄이 필요한데 없다면 스타킹도 괜찮습니다.
탄력이 있는 고무줄을 문고리 같은 곳에 걸고 수술한 쪽의 팔꿈치를 90도로 굽힌 후 그 사이에 수건을 껴주세요. 그리고 고무줄을 잡아 안쪽으로 당기면 됩니다. 이때 어깨로 힘이 들어오도록 어깨에 집중합니다. 이번에는 역인공관절 수술을 한 분들을 위한 재활 동작입니다. 역인공관절 수술은 정인공관절 수술과 달리 회전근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깨 주변 근육과 삼각근에 집중합니다. 어깨 돌리기 운동. 어깨 주변 근육을 운동하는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앉아있거나 서 있는 상태에서 수술한 쪽의 날개뼈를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이때 팔은 가만히 둔 상태에서 진행하되 동작이 끊기지 않도록 일정하게 운동하셔야 합니다. 등척성 운동. 먼저 벽 앞에 서주세요. 벽을 수건에 대고 팔꿈치를 90도 구부린 자세에서 벽을 민다는 느낌으로 수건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가 펴지지 않고 직각이 되도록 합니다. 5초간 유지해주세요. 세라밴드를 이용한 저항운동. 앉은 상태에서 탄력이 있는 고무줄을 발로 밟고 수술한 쪽의 팔로 고무줄 끝을 잡은 후 옆쪽으로 벌려주세요. 다시 내려와서 앞쪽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팔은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해주세요. 수술이 잘 됐을지라도 수술 후 재활운동을 소홀히 한다면 어깨 가동 범위나 운동 능력을 이전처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동작을 꾸준히 따라하셔서 일상으로 빠르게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울부민병원에는 물리치료사가 1대1 맞춤형 재활치료를 해드리는 스포츠재활센터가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서울부민병원에 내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어떠셨나요? 더 많은 건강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서울부민병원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서울부민병원 유튜브에서 유익한 건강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